건강, 행복, 즐겁.
최근에 아는 지인분을 만나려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먹을 거를 좀 마실 거나 이런 걸 좀 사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엄청 눈 왔어요. 그날에 전주 눈 오는 날이었어가지고 이제 혹시 마실 거 어떤 거 드실래요? 라고 여쭤봐가지고 이제 학원 선생님을 만나러 갔는데 마실 거 어떤 거 드실 거예요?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? 저는 사실 얼어 죽어도 아이스라서 저는 그 눈이 오고 아무리 추워도 목은 시원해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아 이렇게 보냈죠. 아 이렇게 보니까 뜨아를 부탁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뜨아를 부탁하셔서 이제 커피를 사러 가는데 그때 막 눈 오고 가방도 흘러내려가고 이게 가방이 되게 이렇게 걸치면 되게 미끄러져서 흘러내려가고 그리고 든 짐도 있고 그리고 이제 걷는데 추운데 신발끈도 풀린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닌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서 정신없이 갔어요. 그래서 카페 들어가자마자 신발끈 묶고 급하게 아, 저 여기 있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하나랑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직원분께서 그래서 어떤 걸로 드릴까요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네? 이랬죠. 그래서 저는 뭔가 얘기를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떤 걸로 드릴까요? 왜 나왔지? 라는 생각이 <laughs> 들었는데 갑자기 이게 스쳐 지나가면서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 아, 죄송해요. 뜨거운 아메리카노 주세요. 이래가지고 너무 이게 부끄러운 거예요. 너무 부끄러웠어. 진짜 너무 정신이 없는데 저도 모르게 아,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버려가지고 너무 부끄러웠어요, 진짜. 이게 아가 이제 한 단어가 된 것 같아요. 그쵸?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수 있지만 뭔가 그냥 아는 이제 한 몸인 것 같은 느낌이야. 그래서 되게 이름처럼 되게 헷갈렸었어요. 되게 옛날에 그런 글 보고 되게 웃었는데 아, 이게 진짜 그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Mirror, mirror, mirror 속에 내게.